자, 이젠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 새로운 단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 다항식의 곱셈. 자, 다항식을 계산하는 방법은 뭐 특별한 개념이 필요하거나 뭐 특별한 아이디어를 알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빨리 손에 익히고 몸에 익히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좀 많은 훈련과 연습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다항식과 다항식을 곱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분배 법칙을 적용해서 전개를 시킵니다. 그러면 전개된 아이들을 우리가 동류항끼리 정리하고 계산하시면 돼요. 분배 법칙이란 무엇이냐? 말 그대로 각 항을 이게 분배해서 곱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저 A와 C를 곱해서 AC라고 적어주시고, 요 A가 분배돼서 D한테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AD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B라는 항도 C에 들어가고 분배돼서 D에도 들어간다. 자, 요게 지금 분배 법칙의 기본 원리고, 우리가 다항식의 곱셈은 전부 다 요 분배 법칙을 적용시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요 x는 이렇게 3x에 곱해지면 3x 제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x가 마이너스 2y에 곱해질게요. 마이너스 2xy. 자, 그 다음에 요 2y는 다시 3x에 곱해지고, 자, 플러스 6xy. 자, 요 2y는 마이너스 2y에 곱해질게요. 2y 곱하기 마이너스 2y는 2 곱하기 2, 4, y가 두 개이기 때문에 y제곱. 자, 우선은 요 3x제곱과 요 마이너스 4y제곱은 동류항이 없는데, 자, 요 놈은 xy가 같기 때문에 동류항이네요. 마이너스 2 더하기 플러스 6 플러스 4xy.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런데 매번 이렇게 분배해서 계산하기가 번거로움이 우리가 몇 가지를 공식화해서 적용을 할 거예요. 총 4가지를 공부할 건데, 우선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 자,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a 마이너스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자, a 더하기 b. 자, 요 놈이 더하기로 표현되어 있고, 자, a 빼기 b의 제곱, 요 놈이 마이너스면, 자, 요 놈이 마이너스로 표현되어 있네요. 자, 요렇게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 공식의 이름이 뭐냐면 완전 제곱식이라고 해요. 자, 요 놈은 우리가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a 더하기 b의 제곱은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 자, 요 놈을 그대로 분배시켜 보도록 할게요. 요 a랑 a를 곱하면 a제곱, 요 A랑 B를 곱하면 AB. 자, 그 다음에 요 B가 A에 곱해지면 플러스 BA가 되고, 자, B랑 B를 곱하면 플러스 B제곱. 요 AB, BA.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 동류항이기 때문에, 자, 요 놈은 2AB, 나머지 B의 제곱. 자, 어렵지 않죠? 자, 요 놈도 마찬가지입니다. A-B의 제곱은 A-B 곱하기 A-B. 자, 분배 법칙을 적용할 거예요. 자, A제곱. 자, A랑 마이너스 B를 곱하면 마이너스 AB. 자, 마이너스 B랑 A를 곱하면 마이너스 BA. 자, 마이너스 B 곱하기 마이너스 B는 마마 풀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자, 조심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B제곱이 아니에요. 자, A제곱 마이너스 AB와 마이너스 BA는 동류항. 따라서 마이너스 2AB로 정리할 수 있고, 뒤에는 그대로 B제곱. 매번 분배 법칙을 적용하기가 번거로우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암기할 수 있는 것은 암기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요 완전 제곱식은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완전 제곱식을 적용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요 a 더하기 b의 제곱을 할 때 그냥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요 가운데 뭐가 들어가 있죠? 반드시 플러스 2ab가 들어가셔야 됩니다. 요 지수 2가 가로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a와 b가 이렇게 곱해져 있을 때예요. A제곱 곱하기 b의 제곱. 자, 요렇게 a와 b가 곱셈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 요 제곱이 분배돼서 들어가는 것이지, 요 a, b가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 들어가시면 큰일 납니다. 이 강의를 듣고 계신 10명 중에 5명은 분명히 이렇게 계산하실 거예요. 자, 예를 들어보도록 하죠. 우선 요 x는 제곱을 할 거죠. 더하기, 자, 2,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3, 자, 3의 제곱. 자, 정리하면 x제곱, 2와 3을 곱하면 6x 플러스 3의 제곱 9. 자, 요놈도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x는 제곱하고, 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 자, 원래 x가 있었죠. 그 다음에 2가 있는 겁니다. 마이너스 2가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2의 제곱. 자, 정리하면 x제곱 4x 더하기 4. 자, 지금 요 중간 부분을 선생님이 세세하게 표현을 했지만 요 과정 없이 바로 이렇게 나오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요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요 중간 부분을 생략하시고 바로 x-2의 제곱이 자, 요렇게 나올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처음이니까 연습 삼아서 자, 요렇게 표현을 해 드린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곱셈 공식 넘어가도록 하죠. 자, a 더하기 b, a 빼기 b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자, 요 공식의 이름이 뭐냐면 합차 공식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역시 여러분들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는 공식입니다. 자, 얘를 왜 합차 공식이라고 하냐면 a와 b가 처음에는 합으로 연결되어 있고, 자, 두 번째는 차로 연결되어 있죠. 최종적인 결과는 자, 마이너스입니다. 자, 역시 분배 법칙으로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 더하기 B와 A 빼기 B를 곱한다. 자, 분배 되겠습니다. A 곱하기 A.
A제곱. 자, a 곱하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b. 자, b 곱하기 플러스 a이기 때문에 자, 플러스 ba가 되죠. 자, 플러스 b 마이너스 b를 곱하면 마이너스 b제곱. 자, 마이너스 ab와 플러스 ba가 없어지기 때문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자, 어렵지 않죠? 자, 요 예제를 보도록 하죠. 요 x랑 x를 곱합니다. x제곱. 요 3과 3을 곱할 거예요. 3의 제곱 9가 되죠? 요 합차, 결론은 차. 자, 요 놈을 보도록 하죠. 요 a와 a를 곱할 겁니다. a제곱. 그 다음에 2와 2를 곱할 거예요. 자, 4가 되죠? 요놈 합차의 결론, 여기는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자, 완전 제곱식과 합차 공식 반드시 암기하시고, 요 완전 제곱식과 합차 공식이 살짝 복잡하게 표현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럴 때는 어떤 구조로 바라봐야 되냐면 요 네모와 세모의 구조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자, 요 1번이 완전 제곱식인데, 자, 우리 원래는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자, 요런 놈이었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고, 합차도 a 더하기 b에다가 a 빼기 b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자, 저 놈을 하나의 문자로 보지 말고 네모 세모라는 하나의 덩어리, 하나의 뭉탱이로 식의 구조를 바라보셔야지 완전 제곱식과 합차 공식을 제대로 적용할 수 있어요. 자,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5x 더하기 3y의 제곱. 우리가 교환 법칙을 적용시켜서 요 3y랑 마이너스 5x의 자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3y 마이너스 5x의 제곱. 자, 여기서 3y가 네모에 해당되고 요 5x가 세모에 해당돼요. 자, 그러면 저 네모의 제곱, 3y의 제곱, 3y의 제곱. 자, 요렇게 하면 될까요? 자, 요 놈은 y에만 제곱을 시킨 거예요. 우리는 3y, 요 네모라는 전체의 제곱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요 3y에 이렇게 괄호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 곱하기 3y 곱하기 5x. 자, 플러스 5x의 제곱. 자, 요렇게 하시면 안 되죠. 자, 요 놈은 x에만 제곱이 된 겁니다. 5x 전체의 제곱을 해주셔야 돼요. 자, 정리하면 자, 9y의 제곱, 자, 2 곱하기 3 곱하기 5, 자, 마이너스 30, 자, y랑 x, xy, 자, 플러스 25x제곱. 자, 점점 복잡해지십니다. 자, 요 놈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5분의 6x를 네모, 자, 3분의 1y를 세모라고 해볼게요. 자, 5분의 6x, 요 전체의 제곱입니다. 자, 마이너스 2 곱하기 5분의 6x 곱하기 3분의 1y, 자, 마지막에 3분의 1y, 자, 요 세모 전체의 제곱. 자, 정리하면 자, 25분의 36x제곱. 자, 요 놈은 계산하면 5분의 4, 그 다음에 xy가 남겠네요. 자, 9분의 1 y제곱. 자, 조금 익숙해지고 요 놈이 암기가 되시면 자, 요 과정은 생략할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요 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 중간 과정은 생략하고 바로 요 놈에서 요 놈이 나올 수 있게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처음이니까 자, 요 놈을 적어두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요 네모 세모 구조는 원래는 합차가 더 중요해요. 합차 공식에 적용될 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요 놈을 네모, 자, 요 놈을 세모. 자, 보면 2분의 3x 여기 그대로 네모가 들어가 있고 5분의 2y 그대로 세모가 들어가 있고, 자, 두 놈이 자, 이렇게 합과 차로 연결되어 있죠. 자, 네모의 제곱 2분의 3x 요 전체의 제곱, 그 다음에 세모의 제곱 5분의 2y 요놈 전체의 제곱, 합과 차의 결론은 자, 마이너스, 자, 요놈은 4분의 9 x제곱 25분의 4 y제곱 두 개를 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네 번째가 좀 헷갈리는데 요 마이너스 3a를 하나의 네모로 보셔야 돼요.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마이너스 3a를 자, 하나의 네모로 봤을 때 요 합과 차 뒤에 5분의 b라는 이렇게 세모로 연결되어 있죠. 자, 요 놈을 계산할 겁니다. 마이너스 3a의 제곱, 마이너스 3a를 자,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하셔야 돼요. 자, 요 놈의 제곱, 그 다음에 5분의 1b, 요 세모 전체의 제곱 두 개를 빼주십니다. 9a 제곱으로 나올 거고, 자, 25분의 1b 제곱 두 개를 빼주셔서 식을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 완전 제곱식과 합차 공식을 적용할 때 주저주저 하시거나 뭐 헷갈리시거나, 자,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 완전히 여러분들의 몸에 익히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공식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3번 같은 경우에는 x의 계수가 1인 두 1차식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자, 요 놈을 우선은 증명을 해보도록 하죠. 자, x 더하기 a에다가 x 더하기 b를 곱했습니다. 자, 분배됩니다. x, x제곱, 자, x 곱하기 b, 자, bx가 될 거고, a 곱하기 x 더하기 ax, 자, a 곱하기 b 더하기 ab. 자, x에 대한 동류항이 보이시죠? 자, 요 bx와 요 ax. 자, a 더하기 b를 x로 묶고 뒤에는 ab. 자, 요 놈은 우리가 암기한다라기보다는 요 분배 법칙을 우리가 암산해서 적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더하기 4, x 더하기 5를 곱해라. 자, 처음에는 x랑 x를 곱하니 x제곱이죠. 자, 그 다음에 x랑 5를 곱하면 5x고 요 4랑 x를 곱하면 4x가 됩니다. 자, 맞죠? 자, 그러면 5x와 4x를 우리가 머릿속에 암산하셔서 그대로 9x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 4와 5 상수끼리 곱하면 20. 자, 어렵지 않죠? 자, 요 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와 x를 곱하면 x제곱. 요 x랑 마이너스 5를 곱하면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4랑 x를 곱하면 마이너스 4x. 우리 머릿속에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9x 암산하시고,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5 상수항을 곱하면 플러스 20. 자, 요 정도 암산 가능하시면 꼭 암산을 하시고, 자, 요게 지금 조금 어렵다. 자, 그러면 분배 법칙을 적용해서 정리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네 번째 곱셈 공식. X의 계수가 1이 아닌 두 1차식의 곱인데 엄청나게 복잡하죠. 자, 요 놈도 역시 암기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계산들을 암산하거나, 자, 너무 복잡하면 그대로 자, 분배 법칙을 적용해서 전개시키는 게 맞습니다. 자, 얘를 암기하려고 애쓰진 마세요. 자, 증명을 해보도록 하죠. 요 AX와 CX를 곱했습니다. 자, 그러면 ACX제곱, 요 AX랑 요 D를 곱했어요. 자, 그러면 ADX, 그 다음에 요 B가 요 CX와 D에 분배될 겁니다. 자, CX와 곱하면 더하기 BCX, 자, 그 다음에 D와 곱하면 플러스 BD, 요 X와 요 X가 동류항, 요 ACX 제곱은 그대로 요 AD와 BC를 자, X로 묶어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에 플러스 BD. 자, 얘를 통해서 적용해 보도록 하죠. 자, 요 놈은 절대 암기할 수가 없습니다. 자, 2x와 3x를 곱한다. 6x제곱 암산하시는 거예요. 요 2x랑 4를 곱한다. 8x죠. 자, 8x에다가 요 마이너스 1과 3x를 곱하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8x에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5x, 요 마이너스 1과 플러스 4, 마지막 상수는 마이너스 4. 자, 요렇게 어떠세요? 자, 요 정도는 우리가 암산할 수 있으면 정말 훌륭하십니다. 자, 요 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분의 2x랑 3분의 1x를 곱한다. 9분의 2x제곱. 자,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요 3x가 자, 마이너스 5분의 3이랑 곱할 거예요. 자, 요 놈은 분수기 때문에 자, 암산도 조금 어렵겠습니다. 우선 요 놈을 곱하면 자, 15분의 마이너스 6x. 자, 그 다음에 5분의 2랑 3분의 1x를 곱하면 자, 더하기 15분의 2x. 자, 마지막 상수항을 곱할게요. 5분의 2와 마이너스 5분의 3을 곱한다. 마이너스 분모는 25분의 2 곱하기 3, 6. 자, 역시 동류항. 자, 요놈과 요놈. 자, 정리하시면 9분의 2x제곱 마이너스 15분의 4x. 자, 나머지는 그대로 25분의 6. 자, 우리가 지금 네 가지를 배웠었죠. 자, 완전 제곱식과 합차 공식은 반드시 암기하고 계시고, 요 세 번째, 네 번째 거는 분배 법칙을 적용해서 암산할 수 있도록, 자, 암산이 어려운 식인 경우에는 그대로 분배 법칙, 전개, 동류항끼리 계산. 자, 우리가 마지막에는 마이너스가 있는 곱셈 공식. 자, 요 놈은 곱셈 공식을 조금 쉽게 적용시킬 수 있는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곱셈 공식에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으면 좀 불편해요. 마이너스를 없애주시고 간단하게 정리한 다음에 곱셈 공식을 적용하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요렇게 완전 제곱식인데 둘 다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요. 우선 괄호 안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마이너스로 묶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괄호 a 더하기 b, 자, 요놈 전체의 제곱, 자, 요렇게 되죠. 그런데 요 마이너스는 여전히 요 제곱의 영향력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제곱되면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요 놈을 그대로 그냥 a 더하기 b의 제곱으로 계산하셔도 됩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제일 처음에 마이너스 a가 있어요. 우리 완전 제곱식의 제일 첫 번째 항은 원래는 마이너스가 붙어 있지가 않죠. 자, 역시 얘도 마이너스로 제곱 안에 있는 아이를 묶어줍니다. 괄호 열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 자, 요렇게 마이너스 a 플러스 b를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요놈 전체에 뭐가 붙어 있죠? 제곱이 붙어 있는 겁니다. 역시 요 마이너스도 요 제곱에 의해서 플러스로 바뀌고 요 놈은 그냥 a-b의 제곱으로 계산하셔도 돼요. 자, 세 번째도 보시죠. 마이너스가 다 붙어 있네요. 자, 첫 번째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에서 우리가 마이너스를 묶어낼 거예요. 자, 그러면 a 플러스 b, 자, 곱하기 역시 뒤에 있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에서도 마이너스를 묶어낼 겁니다. 자, 그러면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우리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요 놈은 그냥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자, 이렇게 일반적인 합차 구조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자, 요 놈보다는 요 놈이 보기가 훨씬 편하죠. 자, 요 놈도 역시 마찬가지 다 마이너스가 붙어 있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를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마이너스 가로 열고 x 더하기 a 역시 곱하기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b, 역시 마마 요 놈은 플러스가 되고 우리가 간단히 x 더하기 a, x 플러스 b. 자, 요렇게 편안한 모양으로 바꿔주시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요 놈을 또 암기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유도하셔서 식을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다음에는 조금 더 복잡한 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